분들 가운데 우리 배명화 성도님 나오셔서 어, 간증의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교인 생활을 하며 매일 성경도 읽고 성경 공부와 관계되는 자료를 보면서 나의 신앙이 자라고 있을 것이라고 믿었는데 이 성경 세미나는 아주 상세하게 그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깨우쳐 주었습니다. 많은 것 중에서도 충격적이었던 것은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이기보다는 나 중심의 믿음 생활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조가 선악과를 먹기로 선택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한 후 잘라진 나무 가지처럼 하나님과 관계없는 선과 악의 지혜를 이용하여 나 중심의 삶을 살았다는 것은 많이 들었지만 그때뿐 아니라 지금에 와서까지도 믿음 생활의 성장에 방해 원인이 되며 영적 전쟁의 뿌리가 된다는 것을 알게 됐고 많은 교회들의 문제에 있어서도 원인이 된답니다. 하나님 편에 서 있어야 할 내가 큰 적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하신 말씀 중에 많은 수고를 하고서도 나는 너를 알지 못한다 하신 것이 이해됐습니다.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이 아니면 주님이 인정해 주지 않으므로 헛수고라고 하네요. 직분 수행과 봉사, 구제 등 교회 일을 할 때 내 능력, 도덕적인 이유, 복받기 위하여 남을 의식해서 의무감이나 책임감 또는 체면 때문이 아니고 체면 때문이 아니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해서 일할 때 힘들거나 무거운 짐이라 느껴지지 않고 기쁨과 정열을 가지고 진행되며 잘 안 되는 일이 있어도 아무도 원망하지 않게 되면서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랍니다. 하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판단과 비평하기를 버리지 못하는 나를 떠올리면서 이 성경 세미나에 가지, 가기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내 안에 있는 선과 악의 원리를 노력으로 절대 없앨 수 없고 오직 주님의 보혈과 십자가의 처리를 받은 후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해야 되는데 깨어있지 않으면 잘라내야 하는, 깨어있지 않으면 선악과는 다시 살아남으로 우리는 매일매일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라고 합니다.
마치 잘라내야 하는 부분도 많았고 뿌리채 뽑아버려야 할 것도 있었습니다. 마치 정기 건강진단이 우리의 건강 상태를 알려주는 것 같이 나의 신앙 상태를 점검해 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같은 기회를 가져보시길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주일날 오전 아홉 시 반 또 열 시 십오 분에 시작되는 이 주일 성경 세미나에는 거의 한 삼십여 명, 삼십 명 가까운 분들이 참여를 하신다고 제가 들었고요. 내년도는 저희가 성경 통독을 같이 하게 됐는데 성경 통독 표에 따라서 거기에 나온 그 본문을 하나를 정해서 더 깊이 말씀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내년도에 많이 참, 참여를 해주시고, 성경 세미나는 한 권을 띄는 것이 아니라 계속 있는 것이라서 우리가 수료증은 <clears throat> 예, 수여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최영인 집사님과 김민숙 권사님이 인도해 주셨던 풍요로운 빛을 이수하신 아홉 분의 교우들 가운데 유신 집사님 나오셔서 또 간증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레이크 언약교회에 출석하게 된 지 이제 오 개월이 지났습니다. 지난 구월부터는 십일 주 동안 풍요로운 빛을 통해 성경 공부를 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소감을 적으려다 보니 우선 떠오르는 것이 지체들 간의 유대감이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매주 호흡을 맞추어 연습하는 성가대로 섬기고 있는데 성가대만큼이나 주중 저녁 시간에 시간을 내어서 지체들과 또 리더 집사님과 함께 그 주에 있었던 일을 새벽 이슬이나 일상의 삶 가운데 쉐어하고 또 모든 지체들이 교재의 같은 부분을 예습했어야 했기 때문에 천천히 서로 알아가고 유대감이 많이 짙어졌습니다. 주일에 풍요로운 빛 지체들과 반갑게 인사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떠오른 것은 다양함입니다. 참여한 지체들의 상황이 모두 다 다르다 보니 십일 주간의 과정 가운데 다양한 생각과 의견이 나누어졌습니다. 성경의 맥을 잡는 많은 교재들 중에 이번에는 풍요로운 빛을 통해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교재는 없기 때문에 또 교재의 어떤 부분은 적절하고 다른 부분은 조금 덜하기도 할 뿐만 아니라 참여한 구성원의 배경이 다 다르고 리더의 지도력도 각 시간마다 편차가 있는 엄연한 현실 속에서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다양함 속에서 조화를 찾을 수 있게 하셨고 또한 솔직하게 의견도 나누며 서로의 다름도 포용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회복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모태신앙으로 자랐고 결혼하면서 믿음의 가정을 이루려고 나름 십일 년간 노력해왔지만 이번 여름에 교회를 옮기게 되면서 내면의 갈등과 영적인 퇴행, 부정적인 영향력 하에 있었습니다. 레익뷰 언약교회에서 매주 예배를 드리고 또 성가대로 섬기면서 그와 아울러서 이번에 풍요로운 빛 과정을 통해서 회복하게 하신 하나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함께했던 지체들의 변화되는 모습이 저에게 큰 귀감이 되었고 또한 진솔한 모습을 보면서 참 감사했고 회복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풍요로운 빛을 인도하신 최영인 집사님, 제자훈련 팀장으로 수고하신 김미숙 권사님과 모든 지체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풍요로운 빛을 이수하신 아홉 분 가운데 대표로 윤철원 집사님께 수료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풍요로운 빛은 성경 개론 클래스인데요. 아주 기초적이면서도 성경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설명을 잘해주는 클래스입니다. 내년 이월 사일에 또 시작되겠습니다. 여기 한번 서주시고요. <clears throat> 수료증 윤철원 집사. 이 사람은 본교에서 주관하는 성경 공부 풍요로운 빛을 성실하게 인수하, 이수하였기에 이 수료증을 드립니다. 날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지속적인 변화를 경험하며 열매 맺는 제자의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주 이천십사 년 십일월 삼십일 담임 목사 강민수 드림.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제 어, 세 번째로 에베소서 반이 두 반이 있었는데요. 그 가운데서 토요일 날 이 반을 이수하신 열여섯 분이 계십니다. 그 가운데 정은희 권사님 나오셔서 간증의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열두 장의 달력이 이제 마지막을 향해서 가고 있어요. 제 인생의 계절처럼 갈무리를 해야 하는 때가 오고 있지요. 저는 제 자신에게 물어봅니다. 당신은 예수를 잘 믿고 있습니까? 처음에는 대답을 못하고 묵비권을 행사하며 생각에 잠깁니다. 솔직히 말해서 예수를 잘 믿는다는 게 만만치가 않네요. 아니, 조금은 어려워요.
어떤 농부가 신에게 기도를 했습니다. 자기 뜻대로 날씨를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줍시사고요. 그리고는 매일 좋은 날씨가 되게 만들어서 시원한 나무 그늘에서 매일 낮잠을 자며 실컷 놀고 지냈대요. 그런데 가을이 돼서 추수를 해야 되는데 알맹이가 하나도 없어서 걷어들일 것이 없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신에게 항의를 했대요. 왜 내게는 열매가 없습니까? 신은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고난이 없는 것에는 알맹이가 없고 폭풍과 시련, 가뭄의 고통이 있어야 껍데기 속에 영혼이 머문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제까지 저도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늘 고난이나 희생은 피하게 해주세요. 손 안 대고 코 푸는 일, 좋은 것만 주세요. 이렇게 쉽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예수님을 제 남편 대하듯 힘든 건 다 맡기고요. 무슨 말을 해도 창피할 게 없다는 듯이 게으름도 피고 불평도 하고 떼도 막 썼습니다. 그리고 급하고 필요하면 막 불러댔어요. 그의 이름을요. 사실은 제일 잘 보여야 되는 그분인데 말씀이에요. 간증문 쓰, 쓰라고 목사님 말씀하셨는데 반성문도 함께 쓰고 있습니다. 이번에 에베소서 공부를 하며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강민수 목사님을 통해 늦가을에 제게 주신 귀한 선물 에베소서 공부가 때를 맞추어 너무나 감사하다고요. 사실은 새로 교회를 옮겨서 조금은 서먹서먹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보고 행하게 하시는 훌륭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특히 에베소서 성경 공부와 새벽 이슬 묵상을 통해 미리 말씀을 집에서 공부해 오게 하시고 서로 은혜 받은 것을 소그룹으로 나누게 하신 후 같은 주제, 주제로 주일 설교를 하셨습니다. 오랫동안 목사님께서 열심히 준비하신 말씀은 그물망처럼 네트워크로 잘 짜여지고 서로 연결이 되어서 목사님의 설교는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아주 쉽고 재미있게 해주셔서 큰 은혜가 되었고 말씀이 이렇게 쉽고 재미있다는 생각을 늘 합니다. 교회 유리창을 통해서 비춰오는 햇살처럼 목사님의 말씀은 새로운 재생 에너지가 온몸으로 영육간에 흠뻑 퍼져나가게 나가게 해주셨습니다.
이제는 예수 믿는 것이 결코 힘든 것이 아니고 말씀으로 매일매일 새 힘을 얻고 생명을 얻는 길이며 나 같은 죄인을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이, 깨끗이 씻어주신 예수님을 끝까지 꽉 잡고만 있으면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 말씀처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기쁨을 주리니 하신 말씀을 더욱 깊이 깨닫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믿게 되었습니다. 가끔은 삶과 죽음의 경계가 어디에 있는지 의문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이제는 죽음도 두렵지 않아요. 죽음은 새 삶을 위한 시작이며 걱정, 근심, 눈물, 아픔도 없는 천국에서 영원 무궁토록 왕노를, 왕노릇할 것이라 하셨으니 말씀을 붙잡고 주님만 사랑하기로 결심을 해봅니다. 시카고의 칼바람 추위가 다가오고 있는 이 계절에 내 안에서 일어나는 작은 변화의 물결이 온화한 표정으로 교인들에게 나타나 이웃에게 위안과 평안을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서로의 마음이 따뜻해져서 추위도 어려움도 이기고 모두가 함께 승리하는 하늘의 소망을 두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 에베소서 클래스는 저희가 채점을 했습니다. 그래서 출석, 숙제, 시험, 노방전도, 학기말고사까지 해서 삼백팔십 점 만점에 삼백팔십 점을 맞으신 분에게 이 수료증을 증정하겠는데요. 젊은이들과 함께 어깨를 맞대고 공부하셔서, 어, 당당히 삼백팔십 점 만점으로 우수한 성적으로 수료하신 우리 최용숙 권사님께 이 수료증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수료증 최용숙 권사 이, 이하 동문. 네, 수고하셨습니다.